야.
그러면
아, 마이크가 되나?
음, 그래요.
어.
자, 어떻게 아무튼 간에 약속을 했잖아. 약속했잖아. 야, 수산아.
즐겁게 가야지.
자, 즐겁게 간다. 즐겁게 갑니다. 네. 즐겁게 가고, 아무튼 간에 파면은 빨리 내야 되는 거고, 아, 우리는 이제 또 무겁게 싸우는 사람도 많으니까, 우리는 여러분들 그냥 좀, 뭐 한 일 분이라도 즐거우시라고.
네. 그럼요. 웃으시라고. 그래.
됐지?
머리는 잘합니다.
머리 자라! 머리 또 빨리 자랍니다. 야한 생각하면 됩니다.
예.
야한 생각합니다. 오늘부터. 자, 저희의 머리를 잘라주실 또 전문가 나와 계십니다.
네.
네.
박수로 모십니다.
자, 그러면은 사실 이게 조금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바리깡 소리만 딱 들리고 딱 그냥 끊고 내일 짜장 하려고 했는데 그냥 가자.
자. 네. 네. 그래, 그냥 가.
아, 가자, 가자, 가자.
아이, 그냥 가.
그래. 대신에 좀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네, 그냥 그냥 잡초 제거하듯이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네네네네네네. 예예예예.
네.
벌초라고
중앙부터
그래.
생각하시고.
밀어드릴까요? 중앙?
아니 아니 그렇게 장난치지 마시고.
<laughs> 장난치지 마.
네, 장난칠 기분 아닙니다. 입 조심하세요.
네네네.
네.
죄송합니다.
아. 자, 갑니다.
아, 자, 진짜 화가 나네요.
아, 아, 이거 참. 아, 자, 간다, 간다, 간다.
준비하셨죠?
아니, 그, 이, 이 씌우고 해야지.
쉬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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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었어.
이 몇, 몇 밀이에요? 십이, 십이.
준비.
아, 몰라, 몰라. 갑시다, 갑시다. 빨리 갑시다.
갈까요?
네.
옆에부터 갈게요.
네, 자, 뭐래, 사람들이.
네.
다들 아,
아. 아, 잠깐만. 그런 소리 내지 마. 재밌게 가, 재밌게.
그래, 웃어, 웃어.
아, 자, 박수로 갑니다, 박수로.
뒤부터 갈게요.
예. 아, 이거 참.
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간다, 간다. 그래, 아, 그래.
아,
아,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용감하다.
아,
수산이 안 해?
야, 갑니다, 갑니다.
아, 자, 갑니다, 갑니다.
와!
거침없다.
야, 진짜 가네. 아,
그래, 또 잘한다. 한, 한 달이면 잘한다.
와, 거울 보고 놀라지 말고. 어떡해. 이거 그 쇼츠에서 봤던 오빠 똑같네.
아, 아니, 좋은 날 올 때 머리가 딱 예쁘겠어.
이병.
아, 좋은 날 올 때 머리가 딱 예쁘다고.
아, 뭐 다 좋은데 약간 좀 기분 나쁘게 자르시는 것 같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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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에요? 어.
응원하시는
아, 최희병! 최희병으로 돌아왔어.
귀엽다, 귀여워.
귀엽네.
아,
아, 최희병이야.
귀엽다, 귀엽다.
아, 의외로 귀엽네.
아, 야, 지금 상황 어때, 얼굴 상황?
열.
아,
군대 시절의 그 모습 같아.
아, 얼굴 상황이 상당히 좀 부담스럽네요.
아.
아, 아,
아름다워.
네.
진짜.
자, 약식으로 갑니다, 오늘은.
에.
약식으로.
아, 좋다.
아, 좋아.
좋아. 아, 기백 있어 보이고.
그래.
귀엽다.
아니, 두상이 예쁘네.
아, 그래.
예, 두상이 예쁩니다.
아.
기분 좋게 갑니다. 예, 스크래치, 스크래치 하나 넣어줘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그래.
아, 이마가 좋네.
아, 두상 예쁘네.
두상은 예쁘.
옛날 생각나네.
예.
아, 됐어, 됐어.
두상 예쁘시네. 라인 정리 안 해도 될까요?
아, 됐어. 아유, 됐어, 됐어.
예.
라인 정리 좀 해야죠.
아, 요 정도. 아니, 됐어, 됐어. 요 정도 하고. 요 정도, 요 정도 해. 이제 건드리지 마요. 기분 안 좋으니까.
라인 정리.
아, 됐어, 됐어.
잠깐만, 잠깐만. 라인 정리.
됐고.
진짜 일병이
됐어, 그만해.
잠깐만, 잠깐만.
예, 선생님 그만하시라고. 네. 자, 우리 저 수상 갑니다. 네. 네, 이 정도로 정리하고, 뒷정리는
아이고.
네네네네네.
이따가, 네, 카메라 끄고 하겠습니다.
네네네네네. 네.
네, 좀 털어주시고.
<laughs> 네네네.
네. 여러분, 이렇게라도 잠깐 웃으시고.
네, 재미로 간다, 재미로.
와, 귀여워.
아,
귀여워.
자, 재미로 갑니다.
우리 매불쇼는 압도적 재미니까요, 맞죠?
제 압도적 재미입니다.
네. <laughs>
네, 다른 가치 없습니다.
네.
네.
귀엽다는 댓글이 엄청 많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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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너무 잘 어울리신다.
아, 너무 좋다.
자, 수산이 가자.
아,
수산이 가자. 아, 수산이 자, 자, 수산이 가자, 가자. 수산아, 앉아, 앉아. 어, 빨리 갑니다, 빨리. 아, 예.
아, 너무 웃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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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갑니다. 안경 벗고 갑니다.
아, 안경 벗고 갑니다.
네.
야, 이거 탈모 와 있습니다, 지금. 예.
아, 좋아, 좋아. 재미로 가자, 재미로. 네. 아, 재미로. 네. 대충 밀어버리세요.
야, 그래.
네.
내가 뭐 한다고 옆에서 좋다 한번 했다가.
지금 친구의 지금.
입니다.
네, 바로 갑니다, 바로.
예. 아, 음, 야, 시원시원하네.
아,
기분 좋게.
얘는 저 삭발보다 안경 벗는 게 더 치명적인데, 더 치명적이야, 안경 벗는 게.
야, 야, 이거, 이게 가네.
음.
음, 이게 가.
진짜.
좋은 날 옵니다, 분명히. 예, 웃다 보면 올 거예요. 음, 우리, 예.
와, 금방 없어지네.
최찬님 봤어요, 얼굴? 본인 얼굴?
못 봤어, 아직.
아.
안에 자신이 없어. 자신이 없다.
음, 야, 시원시원하게
음.
오, 오늘을 좀 남겨드릴까요?
간. 아니요, 아니요, 뭐, 똑같이 갑니다. 음,
일자가 끼면.
아, 멋있다.
네. 좀 괜찮나요? 지금 이제 M자까지는 아직 안 보이죠?
아.
보입니다.
아, 이것도,
아,
음.
어떡해.
거울을 왜 들고 정수기
어떡해.
아, 정수기 저 또 거울 갖다 댄다, 저거, 정수기.
어떡해. 어떡해.
네.
아,
어.
야, 야, 너는 진짜, 야, 너무 심하다. 아, 이거 어떻게 해?
음.
아, 수산이 어떡해.
아, 어떻게 수산아? 아, 야, 큰일 났네. 아, 야, 이거, 야, 미안하네.
야, 이겨냅니다. 어, 이겨냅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해?
음.
야, 이거 뭐야, 이거.
책임져.
이 참사다, 이거는.
네.
진짜.
아우, 야, 이거 어떡하냐?
이겨냅니다. 저 아직 못 봤어요, 뭐. 음.
됐어, 됐어. 요 정도로 하고, 인사하고, 다들 이제 너무 당황해 하시니까, 예, 네, 카메라 끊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여기서 인사하고, 수산아 인사하자.
네. 아,
어, 여기서 마무리하자. 자, 저희는 내일도 평상시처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기분 좋게 갑니다.
기분 좋게 어, 수산 힘내고 나 힘내고 여러분 힘내고 헌재는 좀 빨리 선고하시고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빨리 해요, 이제.
여러분 내일 웃으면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